안녕하세요. 입으로 차고치는 입수리입니다. 오늘은 신형 유로식스 마이티 차량의 향균 필터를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티 큐티라고 부르는 신형 마이티 차량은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출고되고 있는 유로식스 마이티를 의미하며 이전 차량과는 외형부터 크게 다르기 때문에 쉽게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여름이 오기 전에 미리 점검해 보아야 할 대표적인 장치가 바로 에어컨입니다. 에어컨을 작동하게 되면 외부의 공기가 들어오거나 내부의 공기가 순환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공기가 시원한 걸 떠나서 깨끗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미세먼지와 꽃가루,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까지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많은 것들이 실내로 유입될 수 있습니다. 이런 유해 물질들을 차단하기 위해 장착되어 있는 것이 향균 필터입니다. 향균 필터는 에어컨을 많이 사용하는 여름 전에, 그리고 히터를 많이 사용하는 겨울 전에 교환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의 건강과 관련된 필터이니 가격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교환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현대 트럭의 경우 대부분 앞쪽 본넷을 열어보면 향균 필터가 보입니다. 교체 또한 간단해서 피스 몇 개만 풀어주면 바로 탈거가 가능합니다. 왼쪽부터 메가트럭, 뉴파워트럭, 엑시언트의 향균 필터 위치입니다. 파비스와 엑시언트 차량은 외부 커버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지만 커버 또한 쉽게 탈거가 가능합니다. 문제는 마이티 차량입니다. 마이티는 앞쪽 본넷이 열리지 않습니다. 이전 유로 파이브 마이티 차량은 필터라고 부르기 민망할 정도로 blower 모터 아래쪽에 망이 하나 달려 있었는데 신형 마이티 큐티 차량에는 향균 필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 퓨즈박스 커버를 탈거해 줍니다. 아래쪽에 있는 두 개의 잠금장치를 열린 방향으로 돌리고 과감하게 잡아당기면 두두둑 거리며 커버가 탈거됩니다. 피스가 아닌 키로만 고정되어 있으니 걱정 말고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탈거된 커버 안쪽을 보면 작은 커버가 하나 더 있습니다. 딱 봐도 안에 향균 필터가 들어있게 생겼습니다. 커버의 오른쪽 키를 양쪽에서 누른 후 살며시 당기면 한쪽 커버가 빠집니다. 반대쪽까지 굳이 탈거하려고 애쓰지 말고 위쪽으로 살짝 들어주면 필터를 하나씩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차량들과는 다르게 두 개의 향균 필터가 적용되어 있으며 두 개 합쳐도 만 천 원 정도 하니 크게 부담되지는 않을 겁니다. 장착하실 때는 필터 방향에 유의하면서 장착해 주시고 방향이 뒤집어질 경우 필터의 성능이나 바람의 세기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나머지 조립은 분해의 역순으로 하시면 큰 어려움 없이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더 많은 엔지니어분들과 차주분들이 시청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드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입으로 차고치는 입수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